안녕하세요. 썰스타그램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해볼게요. 저는 아빠가 없습니다. 엄마는 오른쪽 팔이 화상으로 인해 괴사했고요. 원래부터 아빠가 없었던 것은 아니었고 엄마가 장애인인 것도 아니었어요. 제 어린 시절 기억에는 주말이면 함께 집 근처 가까운 공원이라도 제 양손을 붙잡고 저와 시간을 함께 해주시는 부모님이 있었어요. 저는 정말 사랑받는 아이였고 또 부모님을 사랑했죠. 부족하지도 넉넉하지도 않은 집이었고 엄마는 가정주부로 늘 제 곁에서 저와 많은 시간을 보내주셨어요. 아빠는 퇴근하시면 곧장 집으로 돌아와 저를 안아주셨고요. 가끔 아빠가 술을 먹고 온 날이면 양손에 아이스크림이 가득 든 봉지를 제게 안겨주시곤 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던 게 아이스크림이었죠. 그렇게 행복했던 저희 집은 화재 사고로 인해 아빠는 돌아가시고 오른팔의 팔꿈치 아래로 괴사를 당해 절단을 하신 엄마와 저만 남았어요. 아빠는 저와 엄마를 구하시고 돌아가셨고 엄마는 저를 구하기 위해 팔 한쪽을 포기하셨죠. 그 당시 저는 초등학교 저학년쯤이었어요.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나이죠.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아주 어린 꼬마애였어요. 세상 물정 하나도 모르고 아빠가 없다는 사실에 엉엉 울었던 어린애. 엄마 심정은 하나도 이해하지 못했죠. 하지만 그 당시에 제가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저, 그저 살아갈 뿐이었죠. 아빠의 사망보험금과 화재보험금을 비롯해 여러 곳에서 나온 보험이나 보상금은 엄마와 제가 굳이 애써서 노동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삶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었어요. 엄마는 장애 판정을 받고 나라에서 따로 지원금도 받을 수 있었죠. 엄마와 저는 작은 전셋집을 하나 구해 그냥 그저 함께 살았어요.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신 지 오래였고 엄마가 딱히 의지할 친척도 없었어요. 그리고 친가에서는 저와 엄마를 남편과 아빠 잡아먹은 귀신 취급을 하며 손가락질했거든요. 삼 대 족자 장손을 계집딸 구한다고 보내 억울하다고 소리를 지르며 울던 할머니의 모습은 아직까지도 제 눈에 훤해요. 정말, 정말 사람이 그런 소리로 우는 모습을 처음 봤어요. 기괴할 만큼 소리를 지르는데 그 모습이 너무 처량하고 슬퍼 보였죠. 할머니가 안쓰러워 보였지만 저와 눈이 마주치기라도 하면 머리채를 잡고 죽일 듯 내려보는 눈이 무서워 엄마 뒤에 숨어만 있었어요. 사실 늘 엄마에게 효도하고 고마워하면서 산 건 아니었어요. 중이 시절을 무난히 지나갔지만 고등학교 때 방황을 핑계로 엄마한테 상처를 주기도 했죠.
왜 그런 말을 했는진 기억이 잘 안 나요. 하지만 전 엄마에게 누가 죽어가면서 팔 잘라가면서 나 구해달라고 했냐고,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거냐고 바락바락 소리를 지르며 대들었어요. 엄마는 아빠의 장례식장에서도 할머니에게 맞아가며 욕을 먹을 때도 단 한 번도 울지 않았지만 제게 저 말을 듣고 눈물을 보이셨어요. 저는 그날 엄마의 눈물을 보고 정신을 차린 후 죄송하다고 미안하다고 빌며 용서를 구했죠. 그 후론 열심히 공부해 꽤 좋은 대학들에 합격했지만 가까운 지역의 전망 좋은 학과로 장학금을 받고 입학했어요. 높게 봤으면 서울권으로 갔을 테지만 엄마를 혼자 집에 두고 떠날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학교 이름을 낮추더라도 좋은 학과를 가 얼른 취업하자는 생각이 크기도 했고요. 전장을 받고 알바를 하며 제 용돈을 충당했고 남는 돈을 모두 적금을 넣었어요. 엄마는 보험금과 보상금을 적당히 아꼈으면 제가 결혼하기 전 두 사람 먹고 살 만큼과 제 결혼 비용, 본인 장례 비용은 나올 거라 이야기했지만 저는 그 돈으로 결혼할 마음이 없었어요. 아빠를 잃어 얻은 돈인데 어떻게 그 돈으로 결혼을 하겠어요. 저는 적당히 알바와 과외로 번 돈을 적금으로 모두 모으니 졸업할 때쯤에는 꽤 목돈이 생겼어요. 학교 생활은 그닥 재미는 없었던 것 같아요. 과 친구들과 술자리에도 별로 참석하지 않았고 친구를 그렇게 많이 사귀지도 않았어요. 어릴 때부터 제 가장 친한 친구는 엄마였고 제 삶의 중심도 엄마였거든요. 그래서 별 큰 일도 없이 졸업 후 취준 텀 없이 인턴을 전전하다 취업에 성공했고요. 직장에 다닌 지도 몇 년 흐르고 결혼 적령기에 모은 돈도 꽤 많아졌고 연차도 많이 쌓였어요. 그쯤 직장 후배가 시켜준 소개팅에 나온 남자와 몇 번 연락하다가 연애를 하게 되었어요. 그 후배는 제 사정을 모두 알고 있었고 정말 좋은 사람이라며 언니라 소개해준다며 웃으며 이야기하더라고요. 거절하기 민망해 소개를 받았었는데 저도 잘 될 줄을 몰랐어요. 남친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하나 특별한 게 있다면 정말 착하다는 거? 저도 뛰어나게 잘생기거나 돈을 많이 벌거나 그런 사람을 원한 게 아닌 그저 착하고 성실한 평범한 사람을 원했기에 저와 잘 맞았죠. 구체적인 취미 같은 것도 잘 통했고 입맛도 잘 맞았어요. 애클게 사랑에 마지 못할 영화 같은 연애는 아니지만 잔잔하고 평화로운 연애를 이어갔어요. 함께 있으면 정말 편안하고 나른한 기분이 들었죠. 불타고 뜨겁지 않아 더 좋았어요. 그러던 중 남친과 결혼을 전제하기로 마음먹은 사건이 생긴 후 남친을 더욱 사랑하게 되었죠.
그 일은 남친의 말 한마디 덕분이었어요. 어쩌다 우연히 제 집안 이야기, 가정사 이야기가 나왔고 전 묻어둔 이야기를 남친에게 털어놨어요. 남친은 절 대신하여 엉엉 울더니 이런 이야기 해줘서 고맙다고, 만약 제가 본인과 결혼해준다면 장모님은 평생 모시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참 그 말이 너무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남친을 더 믿게 되었고요. 아무래도 결혼을 전제하다 보니 서로의 집안에 인사도 자주 드렸어요. 남친은 제게 집 이야기를 들은 후 제가 없어도 저희 집이 찾아와 엄마와 말동무를 해주고 엄마를 데리고 드라이브를 다녔어요. 그런 한결같은 모습에 저는 남친이 너무 고마웠어요. 남친 쪽 부모님께도 제 사정을 이야기하자 이렇게 예쁜 아가씨가 너무 고생을 했다며 수고 많았다고 이야기해 주시며 눈물을 훔치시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남편에게 장모님은 네가 꼭 모시라고, 우리는 둘째가 있으니 효도할 생각 말고 장모님께 우리 몫까지 효도하라 이르시더라고요. 본인들은 제사도 없으니 명절 내내 시가 있어도 괜찮다고, 저희 엄마만 괜찮으시면 본인들과 자주 어울려 주셨으면 하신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그 말을 듣고 결혼에 대한 확신을 굳힌 것 같아요. 이런 집에서 자란 사람이라면 평생을 함께해도 될 거라는 확신이었죠. 저희는 양가에 특별히 손 벌리는 일 없이 결혼했고 남편과 제가 모은 돈을 조금씩 더 보태 넓은 평수의 아파트로 이사를 갔어요. 엄마와 전에 살던 전셋집을 정리하고요. 남편은 결혼 전처럼 한결같이 저희 엄마에게 정성을 다해 주었고 그 모습에 전 정말 결혼 잘했구나 싶어 시부모님께 정말 최선을 다했고요. 당장은 아이 계획도 없었기에 남편과 엄마와 함께 주말마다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들도 많이 먹으러 다녔죠. 엄마도 늘 저와 둘이서만 다니다 사이가 함께여서 더 좋으셨던 건지 웃음도 느셨고 말도 많아지셨어요. 평소엔 엄마가 조금 과묵하신 편이셨거든요. 밝아지는 엄마 모습에 제가 더 기분이 좋더라고요. 좋은 사람을 만나 마냥 행복할 일만 남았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자던 중 남편 목소리가 옆방에서 들려 일어나 방으로 들어가려는데 믿기지 않는 대화가 들려왔어요. 장애년 데리고 살려니 너무 힘들다. 보험금 좀 꿍쳐둔 것 같은데 뒤지면 그 돈 들고 날라야지. 그녀는 아무것도 모른다. 나랑 무슨 사랑놀이라도 하는 줄 알던데? 대충 이런 식으로 말을 이어가더라고요. 상대방은 내연녀로 추정되는 사람이었어요. 아니 어쩌면 저보다 먼저 만나던 사람일 수도 있겠죠. 그 내용에 저는 너무 충격받아 엄마 방으로 들어가 밤새 엄마 품에 안겨 숨을 죽이고 끄끄 울었어요. 엄마는 회사 일이 많이 힘들지 하고 절 쓰다듬어 줬고요.
남편의 실체를 어느 정도 유추해낸 이상 어떤 식으로도 복수를 해야겠다 마음먹었어요. 차라리 처음부터 쓰레기였다면 시작도 안 했을 건데 이렇게 심중을 꽁꽁 숨길 줄은 몰랐죠. 저는 남편의 불륜 흔적을 하나하나 찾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자는 사이 남편의 통화 기록과 카카오톡 내용, 문자 내용을 백업해 제 업무용 노트북에 옮겼고 남편 내비에 찍힌 최근 장소들을 모두 사진으로 찍어뒀어요. 그렇게 하나하나 파헤쳐가던 중 더 소름 돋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 불륜 상대로 추정되는 사람이 제게 남편을 소개시켜준 친한 후배라는 걸요. 남편은 그 후배와 적어도 이틀에 한 통, 많으면 하루에 서너 통씩 이른 아침과 늦은 새벽에 통화를 했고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대화를 했어요. 증거를 남기지 않기 위함이었겠죠. 하지만 대화하면서 서로의 이름을 불렀기에 대상을 추정할 수 있었죠. 내비에 찍힌 장소는 후배의 집이었어요. 저도 회사를 다니며 종종 놀러간 적이 있었거든요. 서로 가정사를 밝힐 만큼 친한 사이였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믿고 있던 후배도 남편도 그저 엄마의 보험금과 보상금을 노리고 연기를 하며 접근한 거였네요. 불륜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자료를 모은 후 마지막으로 남편이 후배와 통화하는 작은 방에 녹음기를 설치했어요. 이 증거는 법정에서 결정적으로 증거로 작용하지 못하겠지만 시부모님께 들려드릴 자료였죠. 녹음기를 설치하고 일주일쯤 지났을까? 듣기 거북한 내용들이 밤마다 남편과 후배의 목소리로 오갔더군요. 저는 두 사람이 대화하는 부분을 잘라 편집한 후 휴대폰에 파일로 저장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시댁에 잠깐 볼 일이 있으니 같이 가자고 이야기했어요. 뜬금없이 시댁으로 향하자는 말에 남편은 의문을 표했지만 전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았죠. 시댁에 도착한 후 남편을 지나치고 시부모님 앞에 앉아 드릴 말씀이 있다 이야기한 후 곧바로 휴대폰 녹음을 켰습니다. 남편의 목소리로 저희 엄마를 장애년, 저를 병신, 모자란 년 등으로 지칭하며 욕설을 내뱉고 제가 아닌 다른 여자에게 사랑한다는 말과 외설적인 말이 오갔습니다. 시어머니는 말없이 재생을 멈추고 남편의 뺨을 내리치셨어요. 남편은 그제서야 정신을 차린 듯 저거 다 아니라고 전현이 사기치는 거라며 노발대발했고요. 전 남편에게 직접적으로 처음 듣는 연소리에 헛웃음을 치곤 불륜 증거자료는 이미 다 모았고 보험금과 보상금을 뜯어내기 위해 사기로 결혼한 증거도 모두 모았다고 말했어요. 또 상간녀에 대한 대부분의 정보도 알고 있고 상간녀 소송을 진행할 거라 이야기했고요. 시어머니는 소송 및 고소 비용은 본인 측에서 다 지불해 주겠다고 이야기하시더군요.
시아버지는 여태 아무 말 없으시다 제 앞에 무릎 꿇고 용서를 구하셨고요. 남편 혼자 멀뚱멀뚱 서서 상황 파악도 하지 못하고 뭐 하는 짓이냐고, 자긴 아무 짓도 안 했다고, 다 전현이 짜고 치는 거라고 소리를 지르더군요. 네, 녹음 하나만으로는 증거가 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남편은 특유의 저음과 비속어를 사용할 때 특정한 말투가 있거든요. 그 말투로 제게 이년저년 소리를 하니 녹음에서 흘러나오는 목소리가 본인이라고 증명하는 수밖에요. 남편이 계속 악을 지르자 시아버지는 테이블 위에 올려진 유리컵을 남편에게 던지시곤 넌 내 아들 아니니 당장 나가라고 소리치셨어요. 저는 잠시 침묵하다 이제 가보겠다며 자리에서 일어나 집으로 향했어요. 집에 도착한 후 바로 도어락 비밀번호를 바꾸고 남편의 모든 짐을 정리해 문 앞에 놔뒀어요. 엄마는 제게 무슨 일이 있냐 물었지만 전 모든 일이 끝나면 이야기해주겠다고, 내가 많이 사랑한다고 안고 있을 뿐이었죠. 엄마에게 너무 미안했어요. 내가 남자분의 눈이 없어서. 엄마를 욕먹게 했다는 게 너무 너무 죄송스러웠죠. 남편에게는 문자로 네 집 문 앞에 있으니 알아서 가져가라고 이야기했고 초인종을 누르거나 문을 두드리면 바로 경찰에 신고할 거니 알아서 잘 하라는 연락을 남기고 모든 연락수단을 차단했어요. 다음날 변호사를 구해 제가 구한 모든 자료를 넘기고 남편과 상간녀를 대상으로 가능한 모든 고소와 소송을 신청했어요. 특히 상간녀인 그 후배에게는 적지 않은 돈을 빌려준 후 돌려받지 못해 금전적인 부분으로도 소송을 진행했고요. 특별하게 처벌받지 못하더라도 조금이라도 그 둘에게 마이너스로 작용할 요소가 있다면 물불 가리지 않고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그 모든 소송과 고소는 내용 증명을 통해 두 사람의 회사 및 집에 우편으로 보냈고요. 회사에서 욕먹어 관두건 잘리건 본인들 알아서 하라는 거죠 뭐. 가능한 최대한 많은 위자료와 보상금을 받아내 두 사람을 최대한 엿먹이는 게 제 목표예요. 회사 후배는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건지 전화가 와 언니 너무 미안하다고, 자기가 돈이 너무 궁했다고 엉엉 울더군요. 제 전남편과 전화통화로 저와 제 엄마를 욕하던 목소리로 제게 용서를 구하니 참 역겹기만 했어요. 전 더러운 목소리 듣고 싶지 않으니 법정에서 보자고 전화를 끊었고요. 엄마에게는 모든 일이 정리되면 내가 이렇게 전남편과 내연녀를 해결했다고 웃으며 이야기할 거예요. 지루한 법정 싸움이 이어지더라도 끝까지 두 사람을 처벌받게 할 겁니다. 저는 전처럼 엄마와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며 행복한 삶을 살 거예요.
제 삶에 잠시 벌레 같은 것들이 스쳐 지나갔지만 여전히 제 삶의 중심도 방향도 엄마이고 가장 소중한 사람도 엄마이니까요. 엄마가 제게 정말 소중하다는 걸 더 확실하게 느끼게 된 계기라 치고 앞으로는 둘이서 그저 행복하게 살 계획입니다. 여기까지 썰스타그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